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와, 여기 또 이렇게 아름다운 단지.
<laughs> 네, 여기는 동탄역센트럴상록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어딥니까? 아, 센트럴 상록.
많이 들어보셨죠?
네네.
어, 우리가 우포원 얘기할 때 항상 같이 얘기하거든요.
음,
이십사 평에 동탄역 우남에 나갈 매물 없다. 그럼 일로 다 몰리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도 항상 여기 세대수가 천오 세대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 세대, 세대수 대비 여기도 거래량이 거의 뭐 동탄에서는 항상 일, 이, 삼 위 안에 드는 단지예요.
오, 야, 그렇구나.
오름장일 때 가장 빨리 먼저 오르기 시작하는 단지니까 아주 주요 인기 단지라고 할 수 있죠.
네. 아, 그래요?
네. 동탄역 상록은 일단 여기는 입지면에서 너무 좋아요.
음,
왜냐하면 동탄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래서 에스알티 타거나 지티엑스 타시는 분들, 매일 타시는 분들은 걸어서 이제 가실 수 있으니까 그게 지금 가장 큰 장점이죠.
어, 네. 네. 아,
그리고 그래서 이제 걸어서 동탄역 상권도 이용하고 뒤쪽으로도 이제 상가들이 있으니까 상가 이용도 편하고 앞쪽으로는 또 치동천이 흐르고 있어요.
네.
그, 어, 그래서 이렇게 산책하기도 좋고.
네, 치동천. 음,
저는 이 단지를 막 되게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입지 하나로 정말 주목받는 단지다라고 생각을 하고 손님들이 오시면 많이 추천하는 단지입니다.
저희가 오늘 여기는 처음 왔는데요.
네,
오늘 보여주실 타입은 어떤 타입이죠?
저희 오늘 오십구 에이 타입 보여드릴 거고요.
네. 오구 에이 타입 보러 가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내부로 왔습니다.
네, 내부 한번 꼼꼼히 볼게요.
네.
여기는 이제 띄움 시공 되어져 있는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신발장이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 되게 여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쪽만 있고 한쪽은 거울로 된 집이 많은데 여기는 양쪽으로 신발장이 돼 있네요.
네.
그래서 중문 이렇게 하고 이제 들어와서 왼쪽으로 가면 바로 공용 욕실. 이거는 다 일반적으로 거의 똑같아요.
네. 이쪽으로는 공용.
네. 그리고 여기 옆에도 또 수납이 있거든요.
아, 수납 공간이 또 있구나.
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수납이 있으니까 여기다가도 뭐 우리 뭐 물건 사가지고 왔을 때 좀 비치해 놓기 좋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첫 번째 방 보시면은 오면 일단 창이 전창으로 커요.
어, 네. 괜찮아.
<laughs> 전창 나오시면 웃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옵션으로 여긴 되어 있고요.
제가 좋아합니다. 네.
요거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붙박이장 빼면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두 번째 방. 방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네.
그래도 침대 하나, 책상 하나 정도는 들어가니까 아이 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시면 아까 우리 신발장도 많았고 저쪽 욕실 옆에도 이제 장이 있었는데 이쪽으로 또 팬트리 공간이 또 있어요.
네. 네네. 아, 팬트리 공간이.
그래서 이십사 평 치고 수납이 정말 좋다라고 생각되는 단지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방방 했으니까 이제 뭐 나올까요?
거실.
어, 거실. <laughs> 이제 판상형 구조이고요.
판상형 구조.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보시면 view가 이렇게 열려 있고, 문을 열고 한번 보시면 롯데백화점이 눈에 보이고, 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소파 자리에 앉아가지고 봤을 때 view가 단지 view가 가까이에서는 예쁘게 보이지만 멀리서 가리는 거 없이 뻥 해서 도로변까지 다 이렇게 튀어져 있으니까 채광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동탄역 여기 센트럴 상록이 이제 각광받는 이유가 가장 큰 게 입지잖아요.
어, 어, 바로 보인다. 네. 네.
거실에서 이렇게만 봐도 아, 입지가 좋구나. <laughs> 어, 이게 느껴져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동탄역이 바로 보이니까.
네, 바로 보이고 도보권이고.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는 세탁실이에요. 어, 지금 세탁기 이미 좀 들어와 있는데 세탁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세탁실에도 창문 크게 있어서 뭐 환기 다 가능하고, 이 거실에서 이렇게 세탁실을 나갈 수 있고, 이 집 보면 안방이랑 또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세탁실. 네. 네.
근데 여기 문이 있어서 가기가 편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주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
주방은 사실 여기 주방이 수납 공간을 이렇게 빼다 보니까 이쪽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식탁 놓는 자리, 그리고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를 나란히 놓을 수가 있거든요.
네. 두 대가 이렇게.
그냥 두 대를 나란히 놓을 수 있고, 여기에도 창문이 있어서 이렇게 환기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열어보시면 여기도 이제 실외기실이 있어요.
어, 실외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또 수납 조금 뭐 분리수거나 이런 거는 또 주방 옆에 여기 놓두면 편하니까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선반. 네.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아, 안방.
아까 제가 어, 말했던 여기 세탁실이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연결이 같이 돼 있다.
그래서 근데 저쪽 거실 쪽에 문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이용 안 하더라도 닫고 뭐 가구 배치하는 거는 편하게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시면 이쪽으로 부부 욕실, 이제 안방 욕실이 또 있고요.
네. 샤워 부스가 있는, 음.
샤워 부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면 의자 놓을 수 있고, 이제, 이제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음, 파우더룸 공간이 있고요.
음, 이렇게 파우더장.
그 다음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이 그래도 되게 길게 있는 편이에요.
음.
쭉 놓을 수 있고, 이쪽으로 또 대피 공간이 있거든요. 음.
안쪽에는 대피 공간. 안쪽에 대피 공간.
예, 창문이 <laughs> 창문도 있고 여기도 창문도 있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네. 지금부터는 저희가 각 방을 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방 이 침대 헤드 들어갈 수 있는 세로 부분 재볼게요.
네.
삼 점 삼일.
삼 점 삼일, 그 다음에 가로 길이
네, 그리고 가로 길이 삼 점 영이.
삼 점 영이, 그리고 거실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 점 영이. 거실 한번 재볼게요. 거실 폭이 삼 점 육공.
삼 점 육공.
그럼 소파 자리 한번 재볼게요.
네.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근데 대부분 삼 점 육이.
음, 삼 점 육이. 음, 층고도 한번 재볼게요.
네.
이 점 사영.
이 점 사영.
어, 이 점 사영이고, 여기 공간 한번 재봐드릴까요?
어. 웬만한 아파트 치고는
여기 식탁 이제 놓으실 거니까 이쪽 공간 한번 재봐드리면
식탁자리
일 점 팔일.
일 점 팔일.
응. 그래도 그냥 여기는 큰 것보다 이렇게 조그만 거 놓으시면 들어가고, 그다음에 방 한번 크기 재볼게요.
사 인용은 충분히 들어갑니다. 작은 방
작은 방 폭이 이 점 사사.
이 점 사사,
음. 그 다음에 세로 길이 이 점 구오.
이 점 구오,
음, 이 점 구오. 옆방 가볼게요. 이 점 육삼.
이 점 육삼, 네.
음. 그 다음에 여기 일단 문까지로 해서 제, 여기까지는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여기 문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점 구삼.
이 점 구삼, 그리고 붙박이장
그 다음 여기 한번 붙박이장까지 거리 재볼게요. 이 점 삼삼.
이 점 삼삼, 네.
음, 요거 해서 이제 뭐 가구 배치나 이런 거는 요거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요즘에 센트럴 상록 입주하시는 분들은 이게 지금 현재 기본 상태다 보니까 인테리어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만 손보면 지금 거의 준신축 단지이기 때문에 많은 거 안 해도 돼요.
네네.
그냥 도배, 필름 정도, 줄눈 정도만 해도 집이 좀 달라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네, 인기가 언제나 많은 단지이고, 이제 시세 궁금하시죠?
네. 네, 궁금합니다.
네. 시세는 지금 여기가 최고가가 예전에 거의 구억 가까이 팔억 구천팔백까지 갔던 단지인데 거의 회복하고 있어요.
아, 네. 어, 그래요.
팔억 오천까지 최근에 게-, 거래가 되었고, 지금 이제 나와 있는 매물 A타입 기준으로 보셨을 때는 팔억 한 중반에서 후반 정도 사이로 하시면 내가 원하는 매물 좀 골라서 고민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동탄 깡소장님 많은 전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